뭔 소리야? 엥 염소 소리 나네.
어, 여보, 나 저기 저기 영출 형님 축사에 좀 갔다 올게. 축사 좀 둘러보고. 어, 어, 갔다 올게.
시장 가격의 등락이야 늘 있는 일이지만 이제 막 걸음마를 뗀 초보다 보니 걱정이 크다. 이럴 땐 경험 있는 선배들이 큰 의지가 된다.
아, 형님. 형님 안녕하십니까, 형님. 형님 저 왔어요. 검둥아, 둥아. 잘 계셨습니까, 형님?
뭐 점, 점심은
점심 먹었습니다.
어디?
오메? 며, 며칠 됐어, 형님?
영철 씨가 그토록 기다리던 새끼 염소들이다.
와, 엄청나게 귀엽네. 엄청나게 귀여워. 와, 이거 젖준 줄 알고 빠는 거 봐봐. 내 손가락 다 먹게 생겼어. 우와.
한 일주일 정도 됐지?
일주일도 안 돼 보이네.
그러니까 이제 어미가 없으니까 이제 인위적으로 이제 사람이 젖을 먹이다 보니까.
저쪽에서 주면 되지. 와, 잘 먹은다.
꿀꺽꿀꺽 먹성이 좋다.
우와, 정신없이 먹네. 야, 이거 언제 이런 거 태어나냐, 나는. 됐다. 와, 잘 먹는 거 봐요. 메, 친구, 좀 더 먹어야 돼. 됐다. 부러우세요? 아, 그럼요. 이거 금방. <laughs> 저도 금방 이런 새끼를 받아야죠. 다 먹었다. 다 먹었다. 아이고, 고생했네. 친구, 고생했네. 좀 이따 다음 식사 때까지 기다리세요. 친구, 안 돼, 안 돼. 다음 먹을 때까지.
이젠 헤어질 시간.
무럭무럭 잘 크세요. 씩씩하게. 알았죠? 씩씩하게 잘 큽니다. 어? 다음에 올 때는
이거, 이거 봐봐라. 우리 얼마나 새끼가 부잡스러운가.
어.
저 염소 새끼 발 부지러져 갖고 기부스를 해놨다.
기부스 형님이 직접 했어?
응.
저것도 배워야, 아니, 나 책에서나 교육은 봤, 봤거든?
응. 속고로 저기 해하고, 응, 응.
속고로? 형님이? <gasps> 그래?
그럼 직접 해야지. 그럼 뭐 저걸 누구는 뭐 수의사 부르고. <laughs>
<laughs> 그게 아니고. 어.
지금 이번에 다 난 애들이거든.
그간 공부를 한다고 했지만 아직 배워야 할 것들이 천지다.
이번에. 음, 근데 이제 이게 이제 장단점이 이제 우리가 사료값이 너무 비싸가지고 사료를 갈아타지 않으면은 사실 힘들어.
어, 그렇게.
우리가 이게 원가 계산을 했을 때 사료가 지금 우리가 경매장에서 나오는 키로보다가 사료값이 높으면 적자야.
어.
근데 그
사료가 지금 만 천 원짜리 없잖아요. 그 지금,
만 천 원짜리가 없으니까 현재는 적자라고.
그러니까.
염소값은 떨어지고 사료값은 오르고 말 그대로 진퇴양난이다. 며칠 후 새벽.
갔다 올게. 오자라네, 오자라네.
아직 해도 뜨지 않은 이른 시간에 영철 씨가 차에 오른다. 이 시간에 염소 축사에 가는 건 아닐 테고 어디로 가는 걸까? 한참을 달리다 보니 이제야 하늘이 수줍게 얼굴을 드러낸다.
알람이 혹시라도 울릴까봐 거실에도 휴대폰을 거실로 가지고 나오고 거실에서 이제 있다가 알람도 미리서 끄고요. 어, 그래서 오늘, 오늘도 들키지 않았어. 몰래 나왔어.
통 비밀이라고는 없는 사이에 아내 눈을 피해 몰래 나온 영철 씨. 대체 누구를 기다리는 걸까?